삼 년 전에 사업을 정리하고 막연하게 인터넷 서핑질을 하다가 그때서야 유튜브라는 놈이 참으로 유용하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평소 심심풀이 삼아 웹서핑 하던 것이 부동산 매물들이었는데 눈에 들어오는 사무실이 하나 있었어요. 인터넷으로 이곳 저곳의 사무실 매물들을 보다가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알게 되고 부동산 매매에 대한 공부도 물론 유튜브로 해결했습니다. 마음에 든 매물 분석을 두 달 정도 하면서 사무실들을 구경하러 여기저기 다니고 나서야 독산동의 모 지식산업센터의 사무실 하나를 덜컥 매입했습니다. 처음으로 지식산업센터에 투자하고 보니 신축 사무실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걸 신기해하며 깨달았습니다. 와, 이런 걸로 이억 가까이 받냐? 라는 생각이 입주하면서에서야 들었습니다. 텅 빈 사무실을 바라보며 인테리어를 구상하기 시작했고 나름 태어나서 처음으로 인테리어 스케치라는 것도 해보게 되었네요. 꿈이 컸습니다. 바닥 타일도 깔고 벽에는 습도를 측정할 수 있는 뭐였더라? 무슨 식물도 붙이고 한쪽 벽은 칠판으로 꾸며볼까? 문은 가마우지 도어로 해야겠다 등등 그림처럼 아주 구체적인 내용이 담긴 스케치였어요. 처음 생각에는 천만 원 정도면 정말 호화롭게 인테리어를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야무진 꿈이 있었어요. 하지만 셀프 인테리어가 아닌 다음에야 가능한 가격대가 아니라는 걸 깨닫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알아본 업체들 대부분이 일을 해주려고 하지 않았거든요.
여기 싱크대 이거 가고 그다음에 이거 길이는 줄였어요.
네, 네,
기존에 이거 네 칸 가던 거 세 칸으로 하면서 이거 사이즈도 조금씩 줄였어요.
네.
그래야 여기가 폭은 그래도 음, 그 사이즈는 못해도 삼백은 나오게끔 잡았어요.
그럼 여기 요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한 요쯤에서 이제 에어컨이 들어갈 거예요. 그럼 시스템 이렇게 해서 두 개 빠지고 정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근데 여기에 뭐 콘센트 내려준다고 한 건,
여기에 내리면은 바 테이블 있어서 바 테이블 바로 위까지 되는데 그렇게 해서 잡아드릴까요?
네,
돼 있는데 여기 통신함에 뭐가 연결은 안 돼 있어요.
네, 네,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엘지가 됐던 케이티가 됐던 여기 들어오는 게 있을 거예요.
네, 케이티.
그때 깨달은 것은 내가 있을 지역 내에 인테리어 업체에 맡기는
아, 근데 이거는 여기
네, 있어요.
것이 가장 적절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왜냐면은 나중에 이거는 싱크대요.
지역 내에서 비슷한 구조의 인테리어와 중복되는 자재들을 계속 하다 보니 아무래도 합리적인 인테리어 가격 협상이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만약에 나오고
이게 나름 팁이라면 팁이죠.
그렇다고 싸다는 건 아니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나쁘지 않고 또 중도에 업체가 포기하고 사라진다거나 완성 일자가 크게 늦어지는 일이 일어날 확률이 낮고 마음에 안 드는 것은 또 바로바로 고쳐달라거나 에이에스 받기도 편하니까요.
붙이는 전문이신데 하시고 싶은 까맣게. 까맣게 거예요. 네. 안에 그래서 빠져버려요.
그럼 그냥 이걸로 해야겠네요. 그럼 옆면도 그냥 까맣게 색깔 안 보였으면 좋겠네요.
근데 그렇게는 안 되고, 네.
아, 그래요? 할 수 없죠, 그럼. <laughs> 나중에 만약에 임대하게 되면 이거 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요? 붙이는.
비용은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는데 그거 차이예요.
예.
유리공사 지금 이거 다 들어올 때 들어오는 거라서 따로 인건비는 들어가지 않는데 나중에 요거 하나 붙이는데 인건비 뭐 한 십오만 원, 십육만 원 내기는 아깝잖아요.
예. 예. 아, 그래서.
네.
그렇구나. 그것 때문에 한 번 더 인건비가 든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
네.
이거 자체는 얼마 정도 하는데요?
이 유리요?
예.
요 유리는 해봤자 한 뭐, 한 팔만 원? 그 정도의 자재값은 그것밖에 안 들 거예요. 자평이 얼마 안 돼서.
그냥 이거 임대 놓게 되면 그냥 할게요.
네.
나중에 돈 들여서. 그냥 유리 빼고.
어, 그러면 요거는 유리 빼고 바로 로고 붙이는 걸로.
네. 그거 조금 빠지죠, 그럼.
어, 그건 제가 다음에 드릴게요.
있는 동안은 제 취향으로 이렇게.
네.
어쩐지 저도 세 칸 하면 백이십이면 여기가 어떻게 되나? 그 생각했었어요.
음, 그래서 이게 못해도 구백구십, 천 정도는 유지를 하려고 요거를 조금 줄여서 지금 프레임 제하고 안에가 한 삼백은 될 거예요.
네. 네. 네.
얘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들어가야 돼요. 이게 필름이 원래 이렇게 길게 나오는 필름인데 잘리다 보니까 이 벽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저는, 네. 그럼 여기도 칠하는 거예요?
아니요, 요거는 필름으로 들어가고요.
아,
여기 벽면은 이제 도장으로 그날 색 정해주셨던 거.
네. 아, 보드에도, 유- 아, 그, 이, 이게 유리예요?
네, 보드 유리 백색으로 하셔도 되고 보통은 이제 요거 유리예요.
몰랐어요. 이게 그 유리로 하는 건지. 그래서,
아, 이거 이제 유리로 하면은 이거 보드 마카 있어요. 그거 사다가 하시면 되고 쓰시면 되고 지우개 따로 파는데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여기 싱크대 부분이요.
네, 네. 여기에서,
이거 상판은 얘랑 색 동일하게 가고요.
네,
우드로.
네.
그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유리를 이렇게 사각으로 쳐드려요. 어두우니까.
그 뒤로 이런저런 조율 끝에 결국 천삼백만 원이라는 저의 최대 예산에서 무려 삼백만 원이 초과된 금액으로 합의가 되었습니다.
모든 계약서.
심지어 바닥은 깔아보지도 못했는데 말이죠. 전기선 배치와 수도시설 같은 기본적인 것들도 인테리어에 속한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기본적인 것만 해도 비용도 만만치 않아서 기왕 하는 거 좀 더 용도가 있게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용도는 바로 공간 대여를 할 수 있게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살롱 문화를 생각하면서 모임 공간으로 대여하려는 목적도 있었지만 내가 이곳에서 무언가 모임을 직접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기 때문이었어요. 나중에 남의 집이라는 똑같은 아이디어로 이미 서비스화된 것이 있음을 알게 되었지만 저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여기 인테리어 의뢰한 사람인데요. 좀 보러 왔어요. <laughs> 저 여기 음료수 좀 드시고 하세요. 제, 제가 몇 명이 하시는지 몰라서 넉넉하게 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취향을 몰라서 세 종류.
아유, 잘 먹겠습니다.
네. 와, 지금은 지저분한 상태구나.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좀 쨍한데? 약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이렇게 길게 당겨가지고 가는 게 아, 이거 두 개를 어, 폼이 없네. 이만하게 엄청 크게 달렸네. 나중에 고양생? 아, 이렇게 밖으로 뺐구나. 음, 음, 음.
회색벽이 주는 장점을 꼭 얘기하고 싶습니다. 처음에 회색벽을 줄곧 고집해서 칠한 것이기는 하지만 솔직히 걱정이 되었습니다. 인테리어 알못의 센스가 불러올 결과를 스스로도 신뢰할 수 없었으니까요. 게다가 업체의 인테리어가 완성되고 아무 가구도 들어와 있지 않은 빈 사무실을 볼 때의 기분이란 회색벽 때문에 공간도 더 어두운 것 같아 보이고 우울해 보였으니까요. 잘못 생각했나? 하는 걱정은 잠시뿐, 가구들이 하나하나 들어오니 내 판단이 옳았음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라이트 그레이는 사랑입니다. 웬간하면 모든 가구들의 색상들을 예뻐 보이게 하니까요. 강추입니다.
지금 이렇게 선은 만들어 놨어요.
네, 네,
이것도 왜 해놓은 거냐면 혹시 이제 여기 통신 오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이거 선은 날려서 묶어 놓은 거고요.
네.
여기 앞에 사이가 없잖아요. 여기서 그거는 걔네들이 와서 다 잡아주거든요. 그러면 허브나 모르기나 그런 걸 놓을 거예요. 보통 여기다 쓰시거든요. 특별히 서버를 설치하는 데가 아닌 이상은. 근데 이게 저희가 세운 게 이런 것들, 이런 애들은 안 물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기서는 이건 날리니까 하면서 이거까지 안 물려주고 통신하는 거는 걔네들이 할 일이 우리가 덜어지는 거고 주면 되니까 하는 김에 이거까지는 그냥 해드리는 거고.
백십일 켜고 하나만 켜고 벌써 뭐 시켜 먹으러.
아무튼 내가 가장 신경 쓴 것은 사무실 입구의 파사드 부분과 내부 파사드 부분, 그리고 안쪽 회의실이었습니다. 당연히 비용 상승의 대부분을 잡아먹고 있어요. 입구에 세울 가벽 대신 가구를 짜보기로 했는데 이때 가구 짜는 게 그렇게나 비싸다는 걸 처음 알았네요.
바깥 풍경이 예술이지. 좋아, 좋아. 이런 디테일.
내가 직접 하다가 중단하면 돈과 시간이 더 들 것 같아서 내가 직접 페인트를 칠한다 이런 꿈은 꾸지 않았습니다. 지인들은 그 정도만 해도 내 감각이 들어갔으니 셀프로 한 것이라고 얘기해 주기는 하는데 에이, 그건 아니죠. 아무튼 다들 예쁘다고 해주고 지나가던 다른 입주자들도 내 사무실을 참고하기도 하니까 또 내 인테리어가 이 건물에서 제일 예쁘다는 칭찬도 들었으니 나름 뿌듯하네요. 처음이다 보니 회의실 문 위치를 제 고집으로 잘못 잡았다는 것. 이 역시 전문가 말을 들었어야 했습니다. 덕분에 원래 회의실 안쪽에 검정 캐비넷 한 개 혹은 두 개를 넣으려 했던 내 계획은 무산되었어요. 캐비넷을 넣으면 문을 <laughs> 열 수 없게 돼버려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으로 아쉬운 것은 노란 벽 위에 하얀 칠판입니다. 그땐 당연히 하얀 칠판은 저렇게 놓아야 한다 생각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세로로 길게 벽 전체의 삼분의 일 혹은 오분의 이 정도 써서 칠판을 붙이는 게 더 나았지 않았나 싶네요. 예쁜 노란 벽 활용도가 생각보다 떨어져서요. 스타트업 지원 사무실에는 그런 방식의 칠판이 많았는데 왜 생각을 하지 못했는지 스스로도 이해가 안 갑니다. 아리아 퍼니처에서 주로 구입했는데 이곳은 가격 대비 가성비 좋은 가구를 잘 파는 장점은 있으나 솔직히 너무 불친절했습니다. 사고가 나면 수습이 안드로메다급으로 날아갈 정도랄까요? 댓글에 보면 욕이 많은 편이었는데 역시 그럴만 했습니다. 요즘에는 또 마켓비라는 곳도 있긴 한데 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중소 가구 업체들은 대체로 양아치 짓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꼭 여기서 사야겠다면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제품도 잘 골라야 합니다. 잘만 고른다면 정말 가성비는 가성비였어요.
인테리어 사장님이 시키는 대로 문을 여기다 달지 않았으면 두 개가 들어.
당시에는 몰랐지만 이 정도면 애매한 mid-century modern 스타일쯤 되려나요? 그리고 다음에는 나도 한번 개별적으로 인테리어를 맡겨보는 것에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언젠가.